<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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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키광고 구독과 좋아요 뿌잉뿌잉 <laughs> 아... 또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또 베니스진이 오네요. 일주일두 번이요? 네. 명문 체육관. 맞죠? 교대역 몇번출구 8, 9번. 아, 8, 9번. 네. 아 장사가 잘안 되나봐요. 여기 뾰루지가 하나 또 이렇게. 흰기. 아, 피곤해가지고. <laughs> 여기 흰기 <인기> 하나 나셨는데. <laughs> 어, 아니, 오늘 또뭐콘텐츠 던져가야 되는데. 그래서 사람들다 봤잖아, 요렇게다 알지 않던니까 근데 좀 새로 들어온 사람 하나 있는데. 새로 들어온 사람 한명 있어요? 네. 어, 목소리 좀. 키워주세요 볼륨 좀 볼륨을 좀 올려주세요 모르는 사람이 있을거야 어. 응, 중국 사람이라서 아. 중국 분이세요? 응. 그러니까 속히 말하면 뭐 주, 중국 동포 응. 아니면 응. 조선족이라고 얘기하는 원래 한국 사람인데 아니, 이 중국, 중국 말을 뭐. 쓰는 사람이 아니면 아예 중국 분이세요? 중국. 한국말도 쓰고 아니 그니까, 원래 태생이 아예 중국 사람이에요? 아예 중국 사람일걸? 아, 그래요? <laughs> 어, 그러면 또 제가 좀 더. 너 모를 거야. 아, 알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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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한번 제가. 어. 전혀 모를 거야. 근데 그 전에 있던 트레이너들은 다 나갔나봐요. 생각나봐. <laughs> 어. <laughs> 왜 매출이, 매출이 좀안 좋아요? 어, 좋았어. 아, 좋았어. 아, 그래요? 아, 매출이 되게 라웠어 이게 약간 심리적. 김장님 여기 매출이 계속 상승 중이죠? 예. 네. 심리적 전문가분 이제 보고 계신다면 눈동자라든지, 매출 올라간다고 할 때. 눈동자라든지. 어 뭐, 억양, 말투, 요걸 보고 좀 평가해주세요, 댓글로. 알겠습니다. 그러면 중국분이니까 제가 한번 대놓고 한번 몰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다고? 아. 역시 위키광수민폐손님 어, 헬스장 민폐손님몇탄인지는 모르겠어요. 하도 많이 해서. 하도 많이. 어, 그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기야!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중국 동포 이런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중국 사람 아, 교포예요. 아 교포. 어 그럼 한국말을 어느 정도 할줄 아세요? 네. 아, 어느 정도? 네. 한국에서 이제 7년. 7년 정도, 정도 살았고 네. 혼자 사시고. 네. 네. 아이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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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을 안 입고 있으니까 이또 하기가 약간 애매하네. 네. 그 중국 말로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음? <laughs> 어. 大家好，我是来自中国，哎，中国广西南宁的崔丽娜。哦，我在韩国生活已经七年了。哦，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네. 네, 중국 어, 어, 네. 어, 저는 중국에서 온 최입니다. 최리나. 최니당. 아 최리나입니다. 네. 미키 형수 씨 만나게 뵙 돼서 너무 반갑고, 어 너무 잘생기신 것 같아요. <laughs> 아, 뭐라고요? 아, 이런 느낌 아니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아니, 그 중국에서도 이렇게 운동을 할때 약간 이렇게 이상하게 운동하는 사람 아니면 한국에서도 좀 많죠. 아, 이상하게 하시는 분들은 있긴 한데 이제 똑같지는 네? 않아. 아, 이 정도까지는 아, 아니고 네. 봤을 때 언제부터 약간 상태가 안 좋은 사람이다 생각들었어요 아, 까 스트레칭 할 때는 괜찮았는데. 스트레칭 할때 괜찮았는데. 캣바벨에다가캣 밸레리 할때 어, 캡틀 캡틀 아, 어, 때부터 창의적이지 네. 않았어요? 네, 완전히 그럼 아 아예 이 사람이 네. 약간 유튜버다 웃기려고 한다 이런 건 언제부터 느꼈어요? 음. 그렇게 생각 못했지 아까 저기서 목이 아목 운동할 때 그때 네. 약간 이 아. 상태가 안 좋은 사람이다. 네. 근데 트레이너가 와가지고 목 운동 그렇게 하면 안돼 이렇게 뭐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왜 얘기 안 했어요? <laughs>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 싶어서. 그만한 이유가. <웃음> 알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재밌었죠? 어, 재밌었어요. 어, 기분 나쁜 네. 건 없었죠? 근데 위험할까봐 아, 네. 위험할까 봐. 아 네. 제가 위험할까봐? 네. 네네네 어. 얘기를 해줄까 하다가 아 그래도 혹시 포즈 같은 거좀 부탁해도 되나아 지금 B 시즌 아 이정도 B 시즌? 아 근데 뭐 지금 너무 좋은데 아 진짜요? 네 <laughs> 어. 아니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뭐 이런 것도 하고 아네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걸 왜 하는 거예요? 어 가끔씩 남자들 중에 피지크 보면 이렇게 딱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사람이 꼭 있더라고요. 아, 이거 이제 이거는 이제 말 이렇게 많이 하면 안 되는데 네. 광배를 잡으려고 자연스럽게 손이 떨어지겠고. 아 근데 잘못된 네. 어떻게 보면 쪼 이런 거 습관 같은 거구나아 네, 이렇게. 네. 근데 그런 사람한테 또 잘못 배우니까 좀더 과장되고. 네. 어, 알겠습니다. 다음에 혹시 또 좋은 컨텐츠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